양 다리, 허벅지, 무릎, 발목, 발끝, 아픔이 쭉 빠져나가 흘러갑니다. 편안해집니다. 릴렉스, 릴렉스 합니다. 이제 내 삶을 흔드는 가장 고통스럽고 두려운 기억을 가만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. 다시 생각해도 고통스럽지만 두려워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왜냐하면 마음의 힘으로 지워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레몬 상상훈련에서 체험했듯이 느낌 있는 상상은 실제로 몸과 마음의 변화를 일으켜줍니다. 그 고통스럽게 느껴지는 기억은 이미 지나간 과거의 기억일 뿐 현재가 아닙니다. 마치 연기 같은 것입니다. 긴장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힘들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지금부터 그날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. 마치 영화 스크린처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. 회상 중에 답답해지시면 한숨을 쉬고 가슴을 두드리거나 아 소리를 내어 가슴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 언제인가요? 낮과 밤, 추위와 더위, 계절도 떠올립니다. 무엇이 보입니까? 내가 어디에 있습니까? 그 공간을 떠올립니다. 누가 보입니까? 놓여있는 가구, 집기, 빛과 조명. 그곳의 냄새와 물건들이 내는 소리, 고함 소리, 내 몸의 느낌들, 아픔, 슬픔, 억울함, 분노, 두려움, 내 마음, 내 마음들. 그날에 내가 있습니다.
그날이 마치 영화처럼 스크린에 보여지고 있습니다. 깊이 숨 들이쉬고 길게 내쉬며 내가 그 화면에서 쑥 빠져나옵니다. 그 화면에서 빠져나온 내가 건너편 객석에서 영화처럼 그 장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어느새 영화와 함께 스크린이 사라집니다. 공간이 환해집니다. 숨 들이쉬며 코끝에 시원한 바람을 느끼고 내쉬며 입으로 나가는 뜨거운 숨을 알아차립니다. 그 기억은 내가 아니라 내가 겪었던 과거일 뿐입니다. 현재가 아닙니다. 마치 내게 묻은 오물처럼 씻어낼 수 있습니다. 그 힘든 기억은 내 피부가 아니라 피부에 묻어있는 오물입니다. 이제 청정한 계곡에 내가 앉아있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들려오는 시원한 계곡물 소리.